네, 안녕하세요. 하이젠알앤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하이젠 알앤엠이 오늘 8% 넘는 또 상승을 보여주면서 아직 흐름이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런 상승세를 좀 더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다시금 조정이 나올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그러면서 이 상승을 할 수 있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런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사이에 우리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반대로 얘네들이 조정이 나온다라면은 어디까지 눌릴 것인지, 그리고 눌렸다가 다시 반등이 이렇게 나올 수 있을지, 그러면 그 사이에 우리 어떻게 매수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는 거예요. 자, 그걸 위해서 우리는 뭘 살펴볼 것이냐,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을 볼 것이고, 그리고 이런 흐름을 만들어냈던 주체들이 누군지를 파악해 볼 거다. 그리고 이 주체들의 움직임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 겁니다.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얘네들이 반등이 나왔던 구간이 어딥니까? 자, 27,500원 구간이다. 그러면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앞으로 쭉 가보면은 얘네들이 다시금 상승을 하기 시작했던 그 장대 봉을 만들어놨던 그 시초가 부분이 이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이 구간을 지켜주려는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 했을 때 과연 여기까지 눌릴 것이냐, 거기까지 눌리긴 좀 어렵다고 볼 수 있다. 여기까지 내리기보다는 한 32,000원 구간 이 정도까지는 살짝 눌렸다가 다시 반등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는 있을 것이다. 그러면 이런 흐름이 나오기 위해서는 중요한 건 뭐냐, 그리고 계속해서 돈을 집어넣고 있는 주체들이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런 흐름을 만들어냈던 주체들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돈을 집어넣고 있다라면은 다시금 반등하는 움직임 나타날 것이고, 이렇게 조정이 줬다가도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돈이 들어오는 움직임을 한번 꼭 살펴보자. 그래서 한번 바로 살펴보면은 이렇게 외인과 기관이 매수 매도를 좀 반복하고 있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런 흐름을 계속해서 끌고 왔던 거 누구냐, 이 기관이냐 외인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우선은 둘 다 한 번씩 살펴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60거래일 동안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니까 매수 매도를 봤을 때 매수 쪽이 좀 더 많았다. 그리고 매수 쪽에서는 이렇게 봤을 때 미래에셋, NH투자 대신 토스, 유진 이런 식으로 기관 쪽의 움직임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고, 매도 쪽에서는 모건스탠리, JP모건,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이런 외인들의 움직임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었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들어오고 나간 자리들을 확인하면서 흐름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우선 미래에셋 보면은 이때 원래 조정을 받을 때 얘는 싹 들어왔다가 그 이후로 큰 움직임은 없었는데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를 좀 반복하고 있었다 정도로 볼 수 있고, NH투자 같은 경우 얘네들 상승할 때 그리고 이후에 조정 받으면서 들어왔다가 이 구간에서 다시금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나타나주고 있다. 대신도 이렇게 들어왔다 나갔다 바로 하고 그 이후로 큰 움직임은 없었던 걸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토스 쪽에서도 이 구간에서 다시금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나타나주고 있었고, 유진투자도 이 구간에서 다시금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나타나주고 있다. 그러면은 기관 쪽에서는 대체적으로 이 구간에서 다시 들어와주는 움직임이 나타나주고 있는 거고, 이전에는 그렇게 큰 움직임이 없던 구간들도 많이 있었다. 외인들의 움직임은 어떠냐? 골드만삭스는 이때 나간 흔적이 나타났죠. 네, 그리고 큰 흐름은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다시금 빠져나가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다. 모건스탠리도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고, JP모건도 메릴린치도 큰 움직임은 그렇게 보이지는 않고 있다. 자, 그럼 봤을 때 이런 구간에서 큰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지는 않았다. 하지만 이런 강한 움직임들이 나타날 때는 기관이 그리고 외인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반복되는 움직임을 보여줬다. 특히나 이 구간에서는 지금 끌고 올라가고 있는 거는 기관 측의 움직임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얘들 조정이 나왔을 때 32,500원 이런 구간까지 조정이 나왔다. 그럴 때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라면은 우리도 같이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고, 자, 얘네들이 반대로 상승시켜가지고 빠져나가는 움직임, 매도하는 그림을 그릴 때 우리도 같이 매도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면 된다. 그래서 얘네들이 매수 매도를 반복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런 구간들 말고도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들이 또 있다. 자, 이런 파란색 신호와 함께 그리고 이런 노란색 신호와 함께 우리는 매수 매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신호들이 뭐냐? 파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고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다. 여기서 이제 수급이 빠져나가게 되면은 하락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되고, 자, 노란색 신호는 뭐냐? 저점 구간을 나타내는 신호다. 여기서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승 추세로 변경될 수가 있어서 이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도 이 신호와 함께 수급을 꼭 확인하면서 우리는 매매 타이밍을 잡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좀 더 보여드리고, 하이젠 알앤엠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매도하는 곳을 안다면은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고 한 것처럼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상승하고 또 나온 다음에 떨어지는 모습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만 그랬냐? 앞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자, 앞에를 보시면은 앞에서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죠. 자, 이 종목 지금 보고 있는 게 카카오인데 이 종목만 그런 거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다 이런 움직임이 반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종목에 하나 봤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에서도 하나 보게 되면은, 자, 코스닥 종목 중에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면은, 자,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져요. 자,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지표를 활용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가 어떻게 떴습니까? 고점 구간에서 계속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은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 저는 유튜브답게 구독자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자, 여러분들 직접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기 때문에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구독자가 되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는 의미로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매도 타이밍 나왔을 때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관심 종목 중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이런 신호가 나타났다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점 나타난다면은 그럼 같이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타점은 필요 없다, 지표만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동일하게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자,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다시 하이젠알앤엠 이야기해보자면은 우리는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 위에서 우리 월봉으로 한번 살펴서 돌려보면은 지금 37,000원 구간이라고 봅시다. 이 구간에서 상승을 했을 때 우선적으로 여기까지는 도달을 해줘야겠죠. 자, 50,900원이 상장 이후에 최고가다 보니까 이 위로 가면은 뭐 신고가 구간이다. 위로 갈 때는 얼마가 갈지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우선은 이 구간을 돌파하는 게 우선적으로 1차적인 목표가 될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그래서 우리 1차적인 목표가를 이 50,900원으로 잡고 끌고 가다가 이 근처에 갔을 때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조정을 받을지, 더 상승한다면은 얼마나 더 상승할 수 있을지 한번 예측을 해보는 구간을 가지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1차적인 목표가를 50,900원, 51,000원이라고 봅시다. 51,000원 구간으로 잡고 끌고 나가자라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목표가를 51,000원으로 잡았다 하더라도 중간중간 변수가 발생하게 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해줘야 된다. 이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우리의 수익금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응을 잘 해주는 게 필요한데, 어떤 게 있겠습니까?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라면은 매도해가지고 우리의 수익을 지켜나가야 될 것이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조정이 나오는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라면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어떤 시장 상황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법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대응 방법들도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 뭐라 했습니까? 자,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랬죠. 이런 매수 구간이 나타나는 종목들도 발견이 되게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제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기 때문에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혹시 아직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번호인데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러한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